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팔월 십칠일 화요일 아.까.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사야 육십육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예, 이사야의 마지막 메시지입니다. 그동안 이사야를 우리가 쭉 살펴보았고, 참 은혜도 있었고 또 회개도 있었고 감격도 있었죠. 어, 그런데 이 이사야의 이 마지막 메시지를 보면서 어, 위로라고 하는 이 단어가 계속 어, 저에게 감동을 줍니다. 어제도 말씀드렸지만은 하나님은 그의 백성을 위로하기를 원하신다. 위로라고 하는 히브리어 단어는 숨을 쉬게 한다, 숨을 불어넣다 라고 하는 그런 의미죠. 십사 절 말씀 보면은 너희 뼈가 연한 풀의 무성함 같으리라. 여호와의 손은 그의 종들에게 나타나겠고 그의 진노는 그의 원수에게 더하리라 하셨습니다. 여호와의 손이 그의 종들에게 나타나 위로를 주시기를 원하신다. 공동 번역서의 이 부분을 해석한 것을 읽어드리면 조금 더 이해가 쉬울 것입니다. 이를 보고 너희는 마음이 흐뭇하며 뼈마디가 새로 돋은 풀잎처럼 싱싱하게 되리라. 그 하나님의 위로를 얻은 백성들이 마치 뼈마디가 새로 돋은 풀잎처럼 싱싱하여 힘을 얻게 된다라는 의미고, 그런데 당신의 종들에게는 야훼의 손길이 이렇게 나타나겠지만은 원수들에게는 당신의 노여움이 폭발하리라. 궁극적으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믿음의 백성들, 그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위로를 주시길 원하시는데, 이게 이사야 선지자의 눈에 볼 때 누가 하나님의 종들이고 누가 하나님의 원수인지가 굉장히 헷갈렸고, 나중에 보면은 하나님 백성인 것 같은데 원수의 짓거리를 하고 있으니 저는 애초부터 하나님의 백성이 아님을 이사야 백성이 통탄하는 내용들이 곳곳에 삽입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마는 하나님은 그의 백성들에게 참된 위로를 주시기를 원하시죠. 그래서 어, 마지막까지 이 위로를 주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거부하거나 이중적인 삶을 통하여 자기가 마치 하나님의 백성인 것처럼 살아가는 껍데기와 같은 종교적인 사람들에게 경고의 메시지를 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십오 절 말씀을 보면 우리가 십사 절, 어, 우리가 그 육십육 장 어제와 그 다음에 육십오 장 이 후반부에 보면 보라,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나니, 이렇게 하나님이 그의 백성들을 주목하셨고, 오늘 여기 십오 절에도 동일하게 보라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 메시지를 이렇게 주시고 계세요. 보라, 여호와께서 불에 둘러싸여 강림하시리니 그의 수레들은 회오리 바람 같으리로다. 그가 혁혁한 위세로 노여움을 나타내시며 맹렬한 화염으로 책망하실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불과 칼로 모든 혈육에게 심판을 베푸신즉 여호와께 죽임당할 자가 많을 것이다. 십오 절, 십오 절 십육 절의 메시지는 하나님 마치 전사의 이미지로 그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전사의 이미지로 최후의 심판을 선언할 것이고 여호와께 죽임당할 자가 많을 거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그때 죽을 자들이 누구신가 하니 십칠 절 이하에 나오는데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어, 이방 우상에게 마음이 빼앗긴 자들, 믿는 척하는 자들, 그리고 정신 못 차린 자들, 배교자들을 이야기하게 됩니다. 자, 십칠 절 말씀 보니까 스스로 거룩하게 구별하며 스스로 정결하게 하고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자, 출발을 할 때는 마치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러 나가는 것처럼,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것처럼 나가는데 십칠 절 하반절에 보면은 동산에 들어가서 그 가운데 있는 자를 따라 돼지고기와 가증한 물건과 쥐를 먹는 자가 다 함께 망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레위기서 십일 장 이십구 절에 보면 쥐라고 하는 동물도 부정한 동물로 기록되어 있고요. 여러분이 잘 알다시피 돼지라는 것도 부정한 동물이죠. 그리고 수많은 가증한 물건들을 이들은 대놓고 하나님을 믿는 척하면서 산당이나 동산에 올라가서 이방신을 섬기기 위한 우상 행위와 짓거리들을 서스럼 없이 그리고 아무런 양심의 꺼리낌 없이 해버리는 자들. 결과적으로 이들의 행위를 보면 애초부터 이들은 하나님에 대한 언약의 믿음이 없었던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참 무서운 것은 그들은 자기들이 선민이라고 하는 것에 사로잡혀서 이 선민 사상, 그리고 유대인의 전통, 그리고 역사를 붙들어 나는 당연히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착각이 그들의 배신과 이중성을 나타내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사야 메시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이런 메시지를 우리에게 허락하십니다. 십팔 절 말씀 보시면은 내가 그들의 행위와 사상을 아노라. 때가 이르면 뭇나라와 언어가 다른 민족을 모으리니. 자, 이제 그들의 시대가 끝났다는 것을 봅니다. 그들이 와서 나의 영광을 볼 것이며. 자, 그들은 누굴까요? 이거는 선민 사상으로 꽉 묶여 쌓여 있는 유대인들이 아니고 이제 이방 사람들을 얘기하죠. 십구 절 말씀 보면 내가 그들 가운데에서 징조를 세워서. 자, 이것은 표적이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나라 메시아를 오시기까지 하기 위하여 계속해서 이 사인을 보여주듯이 이들에게도 표적을 세워서 그들 가운데 도피한 자들을, 이 도피한 자들은 바로 여호와께 복종하고자 나온 이방 가운데서 나온 자들을 말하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러 나라들이 등장하는데, 여러 나라 곧 다시스와 뿔과 활을 당기는 룻과 두발과 야인과 또 나의 명성을 듣지도 못하고 영광을 보지도 못한 먼 섬들로 보내리니 그들이 나의 영광을 뭇나라에 전파하리라. 다시스라고 하는 곳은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요나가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도망한 지역, 그래서 가장 멀다고 생각했던 항구 도시고요. 여기 룻이라고 하는 도시는 뿔과 활을 당기는 룻 이렇게 표현된 이 도시는 소아시아 지역의 리디아 지방을 말합니다. 이때 당시에 가장 호전적인 민족이 살았던 지역이기도 합니다. 그곳까지도 복음이 선포되어질 것이다. 그리고 두발과 야인은 야벳의 아들들의 민족으로서 흑해 쪽에, 그러니까 굉장히 좀 먼 쪽이죠. 지중해를 건너서 이 흑해 쪽에까지 이르는 유럽 지역, 지역들을 명명합니다. 결과적으로는 먼 섬까지 모두 합하여 이방 세계 전체에 그들의 나라의 하나님의 영광이 전파될 것이다. 여러분, 선민의식을 가지고 여전히 이중성과 이기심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들과 달리 하나님께서는 직접 이방인에 나타나셔서 그들을 구원하시고 그들을 다시 구원과 은혜의 축복의 통로로 삼겠다고 하는 메시지인 것입니다. 가끔 우리가 역사책이나 어, 교회사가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호를 옮기신다고 하는 그 사실이 바로 여기에 이제 나오게 되는데요. 이사야의 메시지를 통하여 그때 당시에 하나님의 백성들, 선민인으로 착각하며 전통을 붙들며 살았던 그들에게 이사야 선지자는 깨어 정신을 차려 중심으로 다시 여호와께 돌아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택하신 하나님의 백성은 너희들이 단순히 전통으로 선민으로 구약의 역사에 흘러서 당연히 주어지는 결과가 아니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에게만 국한되지 않다는 이야기예요. 이것은 하나님이 이제 이방까지 확장시키겠다라는 의미입니다. 자, 이십 절 말씀 보세요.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스라엘 자손이 예물을 깨끗한 그릇에 담아 여호와의 집에 드림같이. 그들이, 그들은 바로 이방인들이죠. 너희 모든 형제를, 이제 지금 역전이 된 상황이죠. 흩어진 이스라엘 백, 유대인들이 이제는 하나님을 떠난 이방 유대인들이 이제 이방인들의 부흥을 통하여 다시 하나님께 돌아올 때가 있을 것이다. 그거 이십 절 후반절에 보면 뭇 나라에서 나의 성산 예루살렘, 예루살렘으로 말과 수레와 교자와 노새와 낙타에 태우다가 여호와께 예물로 드릴 것이다.
결과적으로는 다시 이방이 하나님의 나라에 큰 부흥이 있고 택한 백성의 행렬이 계속 이어질 것이다. 오히려 그들의 나라의 민족에 큰 부흥이 일어날 것이다. 여러분, 우리는 참 이방이 이렇게 부흥되는 시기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사실 역사의 증인들이죠. 이십일 절 말씀부터 시작해서 어, 우리가 조금 이 이사야의 이 마지막 메시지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이십일 절, 나는 그 가운데에서 택하여 제사장과 레위인을 삼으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나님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예배하고 제사 드리는 그 대표성을 가진 호를 옮겨 이방인 가운데 제사장과 레위인을 택하시겠다. 그리고 이십이 절, 내가 지을 새하늘과 새 땅이 내 앞에 항상 있는 것 같이 너희 자손과 너희 이름이 항상 있으리라. 여기 너희 자손과 너희 이름은 이제는 구약의 유대인들, 그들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국한된 것이 아니고 이제 이방인들에게 자손이라고 표현하셨고, 이제 너희 이름도 항상 여호와께 있을 것이다. 자, 여러분, 결론적으로 영원한 선민의식에 사로잡혀서 신앙의 대열에서 낙오한 유대인들, 그때 당시 선민 이스라엘 백성들이 통렬히 회개하고 돌아와야 할 것입니다. 이십삼 절 말씀 보니까 여호와가 말하노라, 매월 초하루와 매 안식일에 모든 혈육이 내 앞에 나와 예배하리라. 여기 매월 초하루와 매 안식일은 이제 매번 드리는 초하루의 절기와 매 안식일, 매 주마다 정기적으로 경건하게 하나님께 드리는 이방인의 예배가 회복되어 모든 혈육이 내 앞에 나와 예배할 것인데, 이십사 절 그들이 나가서 내게 패역한 자들의 시체들을 볼 것이니라. 그 벌레가 죽지 아니하며 그 불이 꺼지지 아니하며 모든 혈육에게 가증함이 되리라. 여러분, 여기 패역한 자들의 시체들을 볼 것이라는 말은 무슨 말씀입니까? 우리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서 볼 때 육십오 장 이 절에 보니까 내가 종일 손을 펴서 자기 생각을 따라 옳지 않은 길을 걸어가는 패역한 백성들을 불렀나니, 여기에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정확히 말씀하는 것은 그때 당시에 내가 하나님을 믿노라 하고 자기 생각을 따라 옳지 않은 길을 걸어가는 자들을 패역한 자들이라고, 그들을, 유대인들을, 정통 이스라엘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패역한 백성이라고 부르십니다. 여러분, 이 말씀 우리가 깊이 새겨 들어야 합니다. 이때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계속해서 말씀드립니다만은 자기의 혈통을 의지한다거나 전통만을 의지한다거나 선민의식에 사로잡히거나 율법주의에 묶여버려 하나님의 이 생명을 누리지 못하는 그러한 패역한 백성이 되어버렸습니다. 오늘 우리 시대에도 내가 종교인으로 살아가지 않은지를 깊이 돌아보셔야 합니다. 내가 믿음이 하나님과의 진정한 관계가 있는지 아니 믿는 척 하는지 돌아보셔야 합니다. 혹시 하나님께서 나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푸셔서 믿음의 확신이 있는 분이시라고 하면은 우리가 주일날 말씀에 선포되었던 것처럼 이제는 믿음으로 굳게 서셔서 여러 믿음을 지킬 뿐만 아니라 후세대의, 후세대를 넘보는 악한 권세에 상대하여 믿음의 방패로 서시기를 소망하고, 그리고 약속된 주의 나라, 의의 소망을 기다리면서 이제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는 일들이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가 아름답게 이루어지고 또 황무지가 변하여 옥토로 변하는 일들이 여러분 삶 속에 많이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사야 선지자의 마지막 메시지는 하나님은 참 저와 여러분을 위로하기를 원하시는 분이심을 가슴 절절히 감동이 되고 또 위로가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패역한 백성이 아닌지를 다시 한번 살펴보시고 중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와 아름다운 주의 나라를 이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께서 우리를 위로, 위로하기를 원하시고 다시 숨을 불어넣어 살아나게 하시기를 원하시는 주님을 찬송합니다. 먼저는 우리의 자신을 돌아보게 하시고 우리의 믿음의 상태를 점검케 하셔서 패역하지 않았는지 회개케 하시고 또 함께 주의 나라를 이뤄가는 일에 힘을 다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자, 성도 여러분, 이사야를 오늘부로 이제 마감을 했습니다. 내일은 시편 말씀으로 우리 부교역자들이 섬겨주실 텐데 계속해서 여러분 그 게으르지 마시고 매일매일 아.까.베를 통하여 여러분의 영이 다시 살아나는 축복이 있기를 바라고, 다음 시편이 끝나고 여러분 다시 아.까.베로 저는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